안녕하세요. 성암다육농원 사리아르입니다. 저희 20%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. 다만 1,000원, 2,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20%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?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4,000원이 무료, 5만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4,000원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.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입니다. 그리고 영업시간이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이제부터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하고 있으니까요. 요거 기억해 주셔요. 좀 더 일찍 오시거나, 일찍 오는 건 좀 관계가 없거든요. <laughs> 근데 늦게 오실 때는 해가 지면 저희가 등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좀 팔공산 자락에 걸려서 해가 조금 일찍 지거든요. 늦게 오실 때는 한번 문의를 한번 해보셔야 될 거예요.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한 4시 반까지는 될 겁니다. 5시부터는 안 될 거고요. 그렇게 한번 늦게 오실 것 같으면 연락해 보셔요. 그럼 오늘 다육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갑룡입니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데요. 추위에 약합니다, 여러분들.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10도선 안팎으로 해서 따뜻한 곳으로 우리 갑룡씨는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요 잎이 시들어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. 요게 보통 요런 게 아프리카 쪽 성님들이라서 추위에 극도로 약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까먹지 마시고 10도선 정도에서 안쪽으로 따뜻한 곳으로 대피하셔. 꼭 잊지 말고 대피해 주셔요. 그리고 이 친구 매력 포인트는 구근도 좋지만 하트표, 입장이 하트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인기가 많은 친구죠. 그리고 이것도 하나 남았네. 포이소이금입니다. 포이소이. 요 친구도 추위를 조금 타는 편에 속하거든요. 요것도 한 10도선 정도에서는 대피시켜주는 게 조금 더 건강하게 잘 기를 수 있을 겁니다. 여기 잎도 이런 식으로 예쁘지만 목대도 예쁩니다. 야자나무 같은 느낌이 착 주는 친구입니다. 야자나무 느낌. 그리고 요거는 지풍 물리버금입니다.
키가 조금만 더 낮았으면 좋을 건데, 지풍 물리버금은 이런 식으로 목대를 위로 올리면서 자라거든요. 그래서 요 잎을 보기 위해서 잎장이 좀 너르게 하고 싶으면 여기에 물을 좀 줘야 되는데, 물 주면 또 자랄 수도 있어요. 약간 요거는 물 관리에 자신 있는 분들은 길러보셔요. 그러면 색 들면 굉장히 예쁩니다. 근데 초보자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오, 루테오바리타쿰. 오, 이제 가지가 옆으로 제법 더 생겼어요. 오, 안돼, 안돼, 안돼. 얘들한테. <laughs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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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부러질 뻔했어요. 깜짝. 그래서 조심히 꺼내야 됩니다. 오, 더 생겼어. 여기서 느긋하게 기르면 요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얼굴 옆으로 자구가 나옵니다. 그러면서 더 예뻐지죠. 이 친구들은 뭐 색이 빠져도 괜찮고요. 색이 들어도 괜찮고 다 좋습니다. 다만 자구 싸움입니다. 자구가 마이마이, 옆에 친구가 지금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. 마이마이 생길수록 아주 예쁘게 됩니다. 자구 싸움. 무조건 쟤는 자구 싸움입니다. 그리고 꽃대목철화 저번에 보여드린 거랑 다른 거, 완전 키 작은 거, 가격도 완전 착하다. 꽃대목철화 한번 길러보시고 싶다면 나쁘지 않습니다. 색깔도 참하게 잘 들어왔네요. 더 들 겁니다. 더 진하게 뻘겋게. 목대도 나쁘지 않고. <laughs> 이 친구는 기른 난이도가 낮아서 뭐 제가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알아서 잘 되는 아주 착한 친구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제가 수연이가 올라갈 거라 했잖아요. 수연이 요렇게. 저번에 수연이보다는 가격은 좀 더 있지만 훨씬 더 밥이 좋습니다. 색깔도 훨씬 더 예쁘게 지금 올라와 있고. 그래서 저번에 보였던 수연이랑 조수연이랑 고민하셔서 마음에 드는 친구들 하시면 됩니다. 포트를 잘 보셔야 돼요. 이건 깜정색 포트죠. 요거는 갈색 포트입니다. 요건 다른 친구입니다. 수연이를 많이 닮았지만 잎장이 짜야 길어요. 좁고 길어요. 요건 루미나스철화입니다. 아우, 얘도 색깔이 막 저 뒤에 걸 보여드려야지.
얼핏 보면 수연 닮았어요. 입장이 다릅니다. 색 보이시죠? 어우, 얘도 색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와준 친구 중 하나거든요. 가성비도 좋고, 색깔도 예쁘게 올라오고, 요 친구도 길러보시면 후회할 일 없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잘 됐어요. 굉장히 잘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이쁘게 잘 컸어요. 어? 요 카스테리아 잘 몰라요. 어우, 무거운데? 와, 무늬는 예쁘다. 무늬는. 확실히 무늬는 예쁘네요. 이야, 잘 모르기 때문에 <laughs> 이 친구는 뭐 실내가 훨씬 더 예쁘게 길러질 거예요. 이건 계열은 거의 다 똑같죠. 이렇게 보여드리고, 아리엘. 오! 요 아리엘 묵둥이거든요. 오래 길렀. 이렇게 하고 차이 나죠. 사이즈가 달라요. 제가 저번에 요 색이 요러면 좀 예쁠 거다 얘기했잖아요. 요 친구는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올 겁니다. 기대하셔도 됩니다. 이게 비드려야 되는데 <laughs> 못 보여드려가지고 아쉽습니다. 그리고 요건 리가입니다. 요거 오래된 거, 더 오래된 거. 요건 30,000원. 리가가 호불호가 좀 선명하게 갈리는 다육이 중 하나거든요. 대신 이 손톱 라인 그려지는 거는 굉장히 예쁜 쪽에 속합니다. 와, 목대 죽인다. 요건 확실히 나무 수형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치와와 엔시스 금이거든요. 금기가 지금 선명하게 좀 올라오고 있어요. 요건 30,000원. 뒤에 친구도 30,000원. 근데 확실히 얘가 금기가 더 좋다. 아, 좀 더 올라와야 좀 더 좋겠다. 요 금기가 조금씩 보이네요. 한참 기다렸다, 씨. 아우고, 화가 난다, 화가 나. 더 금이 더 올라와야 돼. 더 올라와, 이 자식아. <laughs> 한참 기다렸어요. 그리고 오팔리나 철화거든요. 저 앞에서 철화 또 보여드렸죠. 그건 가격은 비슷한데 굉장히 얘도 예쁘게 되어 있죠. 요 센터 쪽이 해가 좀 더 많이 들어오거든요. 아, 정말 이렇게 잘 굳혀진 친구들은 색만 보면 됩니다. 뭐 더 철화도 잘 엮였는데 얼생얼도 있고 뭐 색 다, 아, 예쁘다. 예뻐. 제가 올 가을에는 꽃놀이를 몇 군데 갔거든요. 색깔이, 그리고 다육이 쪽은 향이 약한데요. 향이 좋은 애들도 있더라고요. 아, 꽃향기 참 좋습니다. <laughs> 아이씨, 이제 꽃놀이 가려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아, 아쉽다. 그리고 브링클스 블루, 제가 모르는 친구입니다. 요즘 잘 안 나오죠. 와, 여러분, 목대가 제 엄지발가락보다 큽니다. 이거 잠깐만요. 함부로 하다 목대 다치기 때문에 제 손 보이시죠? 와, 어마무시한 목대네요. 얼굴도 우후. 이거 초대품인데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. 잘 보기 힘들거든요. 이야, 사이즈 보십시오. 이야, 장난 아니에요. 그 무게감은 확실히 압도적으로 좋은데 그 자리가 <laughs> 자리 걱정 먼저 하게 되시죠. 그리고 파키피덤, 원래 이쪽이 다 파키피덤 아니었나? 다 다르네. 다 달라. 얼굴이 다 달라. 얘가 제일 잘 굳혀졌네요. 데려가시려면 요 친구 먼저 데려가시면 딱 맞는 것 같아요. 요게 제일 잘 굳혀졌다. 국민의 길로 가기 전에 요즘에 들어왔던 친구입니다. 닥터 리퍼라, 페라? 퍼라? 페라입니다. 닥터 리페라.
그래도 이 입장의 라인색 쪽으로 해서 예쁘게 물든 친구였군요. 그러니까 저도 봐야 합니다. 자, 이거는 아직까지 좀 더 있어야 됩니다. 잘 몰라요. <laughs> 로조? 예, 로조처럼입니다. 로조처럼. 이번에 새로 들어온 친구라서 난이도를 모릅니다. 그래서 얼굴 위주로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요건 로조철화. 참 독특하게 생겼다. 로조철화. 파랑새. 누가 봐도 파랑새. 와. 야, 요새 이렇게 파랑새 가격이 좋아졌나요? 얘만 좋은 건가? 이야, 색깔 봐라. 이야, 이 색깔. 이야, 이 진짜 예쁘게 올랐네요. 조금 더 병분홍빛이 더 올라오면 더 예뻐지겠다. 이야, 가성비 좋네요. 기본 3도에서 세일하면 8,000원. 야, 요게 좀 아리송한데. 레몬 앤 라임입니다. 입장을 올 여름에 정말 많이 고생했던 친구 중 하나예요. 좀 부활할까 지금 내심 좀 걱정이 되고 있는 친구 중 하나인데 괜찮하네요. 이 정도면. 너무 더웠어요. 너무 더웠어요. 요 레몬 앤 라임 엘사 철화. 이동에 있는 엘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철화가 얘가 훨씬 싸요. 뒤쪽에 들어왔거든요. 목대도 있고 철화도 잘 엮였고 쌩얼도 있고. 요 가격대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19,200원인가? 괜찮합니다. 요걸 엘사 철화입니다. 아, 올해 엘사 철화가 색이 너무 늦게 올라온다. 너무 늦다. 이렇게 느리면 안 되는데 너무 늦다. 그리고 1번 모란입니다. 얘들은 이제 잎물 좀 나네요. 아, 목대 올리기 전까지 한참 걸렸어요. 딱 바닥에 붙어 있으니까 안 이뻐요. 모란이 자체가 사이즈가 커져서 대품 쪽으로 흘러가거나 아니면 머리가 좀 어느 정도 크기로 해서 많이 달려야 되거든요. 그러면 무조건 멋있습니다. 이 옆에 흐르는 색깔 보십시오. 색도 라인 더 끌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잘 길렀다, 어디 가서 자랑 한번 할 수 있겠다, 요게 되는데, 요게 목대가 올라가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. 바닥에 붙었을 때는 별로였어요. <laughs> 이제 목대 올리니까 확실히 예뻐지네요. 그리고 또 할로윈철화. 아, 잘 엮였다. 요 친구는 목대 좋고 생얼 있고 철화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. 약간 코를 갖다 대서 맡으면 냄새가 안 좋습니다. <laughs> 냄새가 좋으면 향이라고 얘기하고요. <laughs> 별로면 냄새라고 대부분 얘기하죠. 향이 별로면 냄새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, 이 친구 다 좋고 예쁜데 향이 별로입니다. 좋은 말 써줘야죠. 그래도. 굉장히 지금 잘 컸거든요. 목대 좋고 얼굴 좋고, 근데 향은 별로다. 야, 진짜 이게 원종 웨딩드레스거든요. 프릴이 일반적인 친구랑 급이 다르게 줍니다. 얘는 솔직히 조금 낮게 해갖고 얼굴이 좀 크게 있어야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아니면 길어도 얼굴 좀 크게 키워야 돼요. 물 좀 줘야 되는데 잘못 좀 주니까 딜레마죠, 얘도. 아, 프릴 져 있는 거 뭐 예술급입니다. 그리고 흑사철화입니다. 아, 잘 굳혀졌다. 얘들은 한 번은, 얘들은 굳혀졌다 하면 이제 끝이거든요. 요대로 데리고 가셔서 화분에 넣어가지고 딱 키우시면 됩니다. 우와, 정말 괜찮네요. 오, 레인부터. 오, 피코키 철화입니다. 은근 예쁩니다. 이것도 지금 이제 2개 남았거든요. 색이 이제 싹 더 들 거예요. 이것도 색이 덜 든 <laughs> 부분이 확실히 있네요. 색깔만 다 들고 나면 얘도 제가 한번 보여줄 친구 중 하나입니다. 오, 생각하신 것보다 색깔이 더 곱게 올라옵니다. 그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 제 손 보이시죠? 사이즈가 이만한데 가격이 세일하면 16,000원입니다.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다육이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주자 화이트팜입니다. 이게 화이트팜 처음 나올 때 얼굴 하나에 8,000원, 10,000원 했거든요. 야, 이 군생이 지금 20,000원이에요. 색깔, 외곽지 색깔 보고 오, 좋은데요? <laughs> 색깔은 밑에서 위쪽으로 분홍빛깔이 더 많이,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번져질 거예요. 갑자기 밖이랑 온도차가 또 나니까 또 힘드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서 물어보십시오. <laughs> 그럼 시간 이만 일하러 갑니다.